자, 십이 번은 자, 이 문제도 역시 어, 문제를 독해하는 것, 특히나 중선 정리, 파프스 중선 정리죠. 이 티오티에서 제가 그 몇 번에서 또 강조했던 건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예요. 이게 모르게 되면, 이걸 모르면 이 문제 전혀 이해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. A, B, C고요. 여기 에이비의 중점을 L, 비씨의 중점은 M, 씨에이의 중점은 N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때 에이엠, 음, 그 다음에 비엔, 그 다음에 씨엘. 자, 여기가 중선의 교점이니까 무게중심이 되죠. 요게 또 핵심이죠. 무게중심인데, 자, 지금 에이엠의 길이가 육이래요. 요게 육이죠. 그러면 여기 무게중심 이 대 일이니까 요 길이가 얼만지를 실제로 알아요. 요게 이가 되는 길이가. 자, 그 다음 또 이쪽도 이 대 일이죠. 그럼 비엔은 이분의 구니까 자, 이 대 일로 나누게 되면은 어, 삼분의 이. 그럼 여기가 또 삼이 되네. 이분의 육이니까. 여기 길이가 이분의 육이 되겠죠. 그죠? 이 대 일이니까요. 그 다음에 또 이쪽 관점에서 여기 또 일 대 이죠. 그러면 여기 길이가 실제로 어, 이분의 십오에다가 삼분의 이를 곱하니까 오가 되네. 오가 돼. 그죠? 여기 길이가 오가 돼요. 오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육, 이분의 육을 삼이라고 쓰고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요쪽에 밑에 있는 여기 있는 요 삼각형 보이죠? 어, G, 지비씨. 요쪽 삼각형에서 여기서 중선 정리. 얘가 중선이죠. 중선. 그러면 이거 제곱 진짜 중요해요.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의 몇 배? 두 배다. 그러니까 끝난 거예요. 그러면 요 길이 x라고 두면 중선 정리에 의하여 삼의 제곱 오의 제곱은 두 배, 어, 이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. 자, 이제 요게 삼십사니까 이로 나누면 십칠, 얘가 십삼이네요. 그래서 x는 루트 십삼 길이. 이게 루트 십삼이니까 루트 십삼, 루트 십삼, 비씨의 길이는 이 루트 십삼이 정답입니다.